우리 저번 시간에는 마트에서 두루마리 휴지를 찾았었죠. 자, 이제 휴지를 찾아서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계산을 마치고 영수증을 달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중국어에는 영수증을 나타내는 단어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각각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무슨 차이가 있는지 같이 차근차근 뜯어볼까요? 강의를 끝까지 듣기만 해도 이제 더 이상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첫 번째, 小票. 여기서 票는 대부분 표나 티켓이라는 의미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또 하나의 의미, 바로 증서나 증명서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小票는 구매 내역 증명서 정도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영수증을 小票라고 합니다. 같이 따라 읽고 넘어갈까요? 小票, 小票. 두 번째, 发票. 发票는 중국과 대만이 의미가 살짝 다릅니다. 우선 중국에서의 发票는 小票보다 조금 더 공적인 느낌의 영수증인데요. 쉽게 말해서 회사 증빙 자료로 제출할 수 있는 영수증을 의미해요. 공적인 느낌의 영수증. 좀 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까요? 우리 왜 인터넷에서 쇼핑을 하면 그 구매 내역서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 구매 내역서도 마찬가지로 发票라고 합니다. 또는 비행기나 호텔을 예약했을 때 그 예약 확인서가 날아오기도 하는데 예약 확인서 역시 发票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예시를 들어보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감이 오셨나요? 중국에서 发票는 공적인 느낌의 영수증이다. 반면 대만에서는 发票가 일반적인 영수증이라는 의미로 일상생활에서 사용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영수증 주세요를 말할 때 중국에선 일반적으로 小票, 小票라고 하고 대만에서는 发票, 发票를 얘기해 주시면 된답니다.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갈까요? 일성 사성이기 때문에 성조 정확하게 지켜서 发票, 发票. 세 번째, 收据, 收据. 에이치에스케이 자격증 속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이 단어는 일상생활 속에서는 사용 빈도가 가장 낮은데요. 앞서 나온 단어들에 비해서 收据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收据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사고 파는 그런 거래가 아니라 기업이나 기관에서 이루어지는 거래 내역서를 정리한 것을 뜻합니다. 단어를 조금 뜯어볼까요? 收据, 收据에서 收자는 收入, 수입, 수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据, 据는 뭐냐면 한자로 의거할 거자인데요. 증거나 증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 많이 쓰이냐면요. 证据, 증거 또는 数据, 데이터, 수치, 통계 수치 요런 단어에 많이 등장하는 한자입니다. 병음도 같이 적어드려 볼게요. 证据, 그 다음에 数据. 证据는 삼 급에 많이 등장하고 数据는 사 급에 많이 등장합니다. 우리 배우는 김에 이 두 단어까지 같이 챙겨가 볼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 읽고 넘어가 볼게요. 기업이나 기관에서 쓰는 영수증, 거래 내역서입니다. 收据,收据. 요 据를 발음할 때는 입을 옹졸하게 오므리고 발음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收据,收据. 상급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죠. 증거, 证据,证据. 사 급 단어, 데이터 통계 수치, 数据,数据. 우리 이대로 끝나긴 아쉬우니까 마지막 포인트 하나 더 챙겨가 볼게요. 영수증 주세요. 문장으로 배우고 마무리해 볼까요? 请给我开张小票. 开, 开는 표나 티켓 또는 이런 증서를 발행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영수증에는 모두 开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은 양사를 습관처럼 붙여주는데요. 표나 티켓, 종이를 세는 양사, 张을 붙여줄 수 있겠죠. 请给我开张小票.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请给我开张小票.请给我开张小票. 우리 앞에 외운 단어들이 다 헷갈리더라도 이 단어 하나만 외워가면 됩니다. 만능 단어 하나 기억해 주세요. 小票,小票. 결국 중국에서 가장 많이 쓰는 영수증 단어는 바로 이 단어라는 거. 같이 한번 읽고 마무리할게요. 小票,小票. 단어 하나를 외우더라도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것만 그것도 정확하게 외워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린쌤들과 함께 단어도 외우고 찐 원어민 회화 표현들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지작지작 강의로 함께해요.